네, 반갑습니다. 7월 8일 수요일 묵상입니다. 벌써 우리 묵상 32번째네요. 자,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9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잠깐 같이 기도할까요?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아갑니다. 이 묵상을 함께하는 모든 EM 학생들과 선생님들 안에 또 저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이 귀한 말씀을 우리가 듣기를 원하고 이해하기 원하고 깨닫기 원하고 우리 믿음이 자라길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와 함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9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여러분 가지고 계신 성경을 좀 펴시고 잠시 말씀을 읽을 텐데요. 요한복음 9장 1절 12절까지 말씀 한번 소리내서 한번 읽어보세요. 영상을 멈추겠습니다. 네, 읽어보셨죠? 오늘 본문 어렵지 않죠? 오늘 본문은 한 사건인데 태어날 때부터 맹인되었던 한 사람을 예수님이 치유하신 사건이죠. 오늘 등장한 사람들은 예수님과 그리고 태어날 때부터 눈이 보이지 않았던 사람이 등장합니다. 예수님이 길을 가던 중에 제자들이 질문하죠. 저 사람은 왜 누구의 죄로 인해서 태어날 때부터 눈이 안 보입니까? 물어보죠. 예수님이 대답하시는 거예요. 누구 죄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하실 일을 나타내기 위해서 눈이 먼 것이다. 아직은 때가 낮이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자신을 보내신 이의 일을 해야 하고 곧 밤이 올 텐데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을 거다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세상에 있을 동안에는 내가 세상의 빛이다 라고 예수님 또 말씀하셨죠. 예수님이 어떻게 하시죠? 땅에 침을 뱉어서 진흙을 이기고 그 눈을 바르시잖아요. 그리고 실로암 연못에 가서 씻으라 라고 말씀하죠. 이에 따라서 그 사람은 순종하고 가서 눈을 씻었더니 눈을 뜨게 됩니다. 주변에 있던 사람들은 그 사람이 전에 눈이 보이지 않았던 사람이 아닌 줄 알고 헷갈려 하죠. 맹인이었던 사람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그는 예수님이 나를 고치셨더라고 사람들에게 증거하기 시작하죠. 이 치유 사건은 여러분 이사야 35장 5절에 예언하고 있는 메시아가 바로 예수님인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그 당시 사람들은 날 때부터 눈이 안 보이는 그런 일이나 질병에 걸리면 죄로 인한 것이라고 오해했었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질병이 하나님의 하실 일을 나타내려고 하는 거다라고 말씀하셨죠. 이 본문은 영적으로 눈이 멀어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메시아이고 또 치유자이시며 어둠에서 우리 모두를 구원하실 빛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을 잃어서는 안 된다. 그리고 예수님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오늘 적용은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에서 어려움을 경험하거나 또 아픈 일들을 경험할 때 우리는 것이 우리의 죄나 우리의 잘못 때문인가 라는 생각들을 아주 자연스럽게 하게 되죠. 그런데 오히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이 모든 우리가 경험한 인생의 어려움과 고난들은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일하시기 위한 어떤 기회라고 분명히 말씀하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우리를 치유하시고 회복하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을 믿고 그분의 말씀에 더욱 순종해야 할 때인 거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이 고난을 바라보는 여러분의 삶의 태도가 바뀌었으면 좋겠고, 또 그것을 해석하는 여러분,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날까라고 하는 질문이 아니라, 아, 이때 하나님이 나한테 함께 하시는 기회이구나라는 것을 기억하고 또 마음속에 깊이 새기는 적용하면 좋겠습니다. 네, 남은 시간 짧게라도 기도하고 또 말씀의 의미 앞에 좀 잠시 머무르는 시간 되시길 바라고요. 전 내일 또 묵상 내용 가지고 만나보도록 하죠. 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